더 걸려줘. 앞으로는 가지 말고, 앞으로는 가지 말고.
어?
동호야 졌어.
제가
좀 잡아.
응, 이쪽 이쪽 봐. 내가
나한테
동호야 졌어. 여기까지 와.
너 말고 그게 나한테 그러지. 너 앉아봐.
아,
너 혼나야겠어.
동호야 다시 패스 못 들어오게.
야, 아, 뛰었다. 정현아, 너가 어, 너의 위치 어디였어?
동호야 패스 못 들어오게.
오른쪽 풀백, 윙백. 오른쪽 풀백이지. 너가 오버래핑을 나갔어. 근데 이제 오버래핑 나갔잖아. 근데 중간에 잘린 적이 있었어? 잘렸어요. 그렇지. 왜 그랬어? 그러면은 봐봐. 너가 오버래핑 나갈 타이밍은 사실 윙백이라는 역할은 수비야. 일단 일차적으로 수비잖아. 그러면은 오버래핑 나갈 때는 뭐 윙이 공을 받거나 중앙에서 공을 받았을 때 하프 라인까지 갈 거 아니야? 그럼 이제 우리가 공격을 전개하겠지. 그럼 그때 슬금슬금슬금 올라가서 뭔가 내가 너가, 너가 이제 저쪽까지 가서 크로스를 올리거나 뭐 아니면 뭐 포워드는 그렇게 하지. 크로스, 크로스 올려서 뭐 어시를 하거나 아니면은 아예 저기 골, 골라인까지 가서 뭐 대가리로 머리로 밀어넣거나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근데 너가 아, 너가 아마 올라갔을 때는 우리가 하프까지 안 있었을 거야. 어, 어느 타이밍에 올라갔어?
제가 하프에서 올라왔어요.
하고 상대편 골라인까지 너한테 공이 왔어, 골라인까지.
아니, 홀라인 갔는데
윙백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개처럼 달려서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되지. 그러면서 오버래핑을 해야 돼. 레프트는 레프트는 그러니까 중간에서 사실 수비를 그러니까 너가 오버래핑 했을 때 원래 포워드는 사이드 간다고 하면은 너 거기 올라가서 힘들어 올라가서 미드필더 중에 한 명이 너 자리를 커버를 해 원래.
원래 우리가 공격하면 전성기 김경수 내가 계속 따라잡을 있는데
근데 여기서는 너가 올라가가지고 약간 그 밑에서 차라리 연결을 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야.
편하긴 하죠. 때를 많이 그랬잖아요.
너가 올라갔을 때 그 자리 그 자리를 넘겨 그 자리를 밀어줘. 그러니까 너가 올라가서 그 자리를 밀어줘가지고 그 자리가 비어가지고 그 자리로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은 이게 원래 너가 오버래핑 하면은 와서 중앙에 공을 깔렸어. 그러면 진짜 죽을 인자에서 내려와. 내려와 그 자리를 펴줬어야 되는데 이게 중간에 별로 안 돼. 너가 올라가서 올라간 타이밍이 너무 좋으면
됐어, 승우야. 골 들어온다. 아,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뒤에 봐.
바로
뒤에, 뒤에.
둘. 텀 좀 있어. 몇 분 있어.
됐어.
여기 윙백
그러니까 윙백이 움직이는 건 좋은데 올라갈 수 있는 타이밍은 많이 나와야 돼.
몸 관리 할 수 있는 사람들
승우야, 거기 십 번.
길게 전력 압력이 우리가 윙백이
반대, 승우야, 반대, 또 반대, 반대.
윙백 원래
그럼 윙백이 올라갈 수 있는 거야. 그걸 언제 올라가나.
개인 능력도 되고 다시 돌아올 체력도 되고.
아니 음, 윙이 더
윙이 더 그러니까 윙이 더
웬만해서 여유 없이 실수를 안 하는
윙이라면 윙이
제일 많이 뛰는 윙이 있어요. 윙 같이 뛴 거야. 사실 윙 이제 뛴다고 많이 뛰는.
풋살 화요일에 하는 건데 지금 여기서 와서 <laughs> 풋살도 없어졌어.
이걸 풋살 안 해요.
여기 폐쇄되고 풋살 하나는
나와야 되는데 했는데 윙백이
공익 풋살인데 훨씬 풋살인데. 약간 오늘 같이
많이 뛰었으면
승우야, 반대, 승우야, 반대, 쭉 뛰어.
그렇다고 해서 너가 공격이 그냥 네가 축구하는 거
어, 실전 훈련하는 느낌은 아니잖아 풋살은. 사실 이걸 많이 해야지.
제일 처음으로 수비가 비면은 공격이 비면은 골이 안 들어가는데 수비가 비면 골이 들어가서
승우야, 벌려, 벌려. 앞으로 가지 말고 앞으로 가서 사이드. 승우야, 가, 중앙으로 붙어.
이해하고 잠바 이거 입어봐야겠다.
진짜 그 시간이 좀 써.
이거 얼마짜리일까? 이거 하면?
승우야, 중앙으로, 승우야, 중앙으로.
수비할 때
승우야, 중앙으로.
네?
나 여기도 그
천천히. 뒷걸음 치면서, 뒷걸음 치면서, 뒷걸음.
아니 그 뭐 뭐 가지로 방어비 수비할 때는 무조건 윙백하고 있으면 빗자로 그냥 내려주는 거야.
너무 재밌어. 나 저걸
진짜
어이씨.
아, 도영이 형 때부터 생각나네.
아, 멋있다 진짜.
우리 학년은 예카 때부터 겁나 하고 싶어갖고 뭐 하려고 그랬는데 사장님이 그 활동을 안 해.
서울대전
몇 경기째야? 몇 경기째야? 승우 봐, 승우 봐. 오른쪽, 오른쪽. 내려도 돼.
저기는 동보이 아니야.
승우야, 불러야 돼. 승우 달려, 승우 달려.
아, 안 좋아. 이거 아, 참 반응하고 십육 분 남으니까.
달리기 너무 많은 사람이 갈뛰지 달리기 끝났어.
어제 올린 거 보고 안 했어?
아, 제가 들은 바가 있는데
배경음악 넣는 게 낫냐, 안 넣는 게 낫냐? 둘 거? 뭐 상관이 없구나. 하루에 한 한 시간이나 볼 수 있어?
뒤에, 뒤에, 뒤에 줘.
자유시간에. 이 대이 축구
아, 네, 본의관들은
재미도 있고. 아, 보는 건데.
진짜 안
허리 끼워놨죠, 그 뒤에.
네, 그 사무실에 저 의무실인데 다른 그 네, 다른 사무실.
병들 있어.
그 전에 있던 데는 본관실이 아예 방이 따로 있었는데 그때는 네, 방수장이었고 지금은 같은 공간에서
너는 공포이지. 진료실이 따로 있고 안에 침대가 따로 있으면 반산대 그냥. 오, 좋다. 가운데 빨리 쳐줘. 아이고.
서영아, 있다고 말해.
올라 올라갈 수 있어.
서영아, 뒤에 있다고 말해.
아,
아무도 저기까지 올릴 자신 있어.
원래 힘이 없어. 코너킥, 어, 청건이가 차면 너무 가볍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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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양말은
김대영만
그
아니, 땅을 길이가 뻥이길래 인터넷 뻥차라고 뺑을
또 위에 입은 게
흑전사들만
아따 자랑이다.
흑전사, 흑전사 보시신 거예요?
아, 저, 저 까만색 옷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안 좋아?
공복이 너무 힘들었어.
세모코나 마테인 이런 거
제일은 한 번도 안 하고 끝났구나. 우리는 칠 년이잖아. 내가 칠 년 동안 교복했어. 다 면제돼.
아, 고대면 고대는 해요.
근데 한 번도 나한테 한 번도 안 했어.
그게 뭐 몇 년 이상 해가지고 중, 좀 중대가 돼야 되는데 얘는 풀어가지고 바꿔야 돼. 중대가 안 돌아요.
칠 년 동안.
아,
한 이제 안 맞아.
시간 많이.
지훈이 형이 너무 아까 너무 좋잖아.
어?
와.
누구야? 누구야?
이 정도 거리에서 슈팅을 할 수 있다는 거. 이거가지고
야, 오늘 저 대행지.
저 롱킥 하는 거 봤죠? 한 두 바운드 돼야 공이 들어가요.
음.
얘는
아, 근데 내 공간 보고 주는 것 같은데, 요 앞에서 멈추더라고, 공이.
공간 공간 보고 줍니다.
음.
수비를 넘길 자신 없어가지고 <laughs> 수비 옆으로 줘야 돼 이제.
어, 가냐?
제가
전개하냐? 오!
한 번 더.
아.
가자.
오, 아까.
오. 오.
아이고. 왼발 됐으면 좋았어. 아니야.
오른발밖에 없어.
왼발, 오, 왼발 얘들은
확실히 그 왕대랑 효인이는
베이스 말고 왼발 없잖아.
우리 방금 조금
왜?
저, 저, 저 건너편. 건너편. 왕대 건너편.
오,
뛰어가, 뛰어가지고
오, 강지?
신입생들 들어간다 안 했어? 신입생들 누가 이 학년이지? 아까 효인이랑 왕대가 이 학년이고
벌써 이 학년이었어?
일 학년 애들은
애들 이 학년
오늘 왜 이랬는지
그러면 무슨
오늘 신혼편이랑
아까 이거
그냥
땡기지 마라. 십이 일
끝나고 짝사랑
그냥 웃은 게
제 산책이라고 그냥
또? 아니 근데 차라리 술을 먹으면 상관, 술은 상관없다. 이 마인드가.
응?
술 먹으면서 아무 할 수 있지.
한잔 할래?
네, 돌파는 일단 안 하고 안으로 치고 들어가는
두 병까지 마실 수 있어. 그 이상 안 돼.
그 두 번 먹으면 취하나?
유성이랑 약간 동부리 친구하고 연기하는
어디로?
규민이도 한 경기밖에 안 뛰었지.
한 단계 올라가기 전에.
아니 근데 저기랑 같이
네,
그러면
가고 엄청 열심히 쳤잖아.
골키퍼 하면 많이 뛸 수 있어. 하고 싶다.
주말은
옛날에 시향이 팀
저 친구 봐봐, 오늘 처음인데 든든하다.
이게 누구예요? 거기가
아, 여기요?
성준이라고.
아.
새로 그러니까 이 학년.
걔네들은 다
형이 짬으로 눌러버렸어.
아니, 원래 골키퍼 했대.
아, 진짜요?
선출이래.
어, 오.
내가 과장 엠에스 좀 하면 선출이래.
그러면서 선수가 나대 나대 개꼴.
어, 어린이 축구 교실, 어린이 축구 교실 했대.
어 맞아. 어 맞아.
그래서 내가
승현이
전체로 해서 빡세게 돌려버려야겠다.
승현이 놔주잖아. 나. 얘는 해남이.
축구하는 소리 봤냐?
승현이가 삼 년차 때 시영이 형이랑 했지.
너는?
내가 삼 년차 때
너는?
아, 나도 했잖아.
나랑 찬 적이 없으니까.
야, 진짜 우리
우리 뭘로 보는 거야, 진짜?
내가
축구 찬동이 존나 좋아, 회장이가.
뭐? 좋았다.
진짜 그거 인정하지?
이거 마무리해야지.
솔직히 그거 인정하지?
아, 헐.
아, 느리다, 애가.
아니 인정하지, 인정해 안 해? 인정해 안 해? 반에 사람들이 있잖아.
나 시영이 형이랑 찬 적 없지 않나?
인정을 해 안 해?
형민이랑 많이 차지 않았냐?
그 인정해 안 해?
어, 맞지.
이거 태연이가 정리하고 있는
저기 화순 한의원에서도 좀 하고 그냥.
와.
일 학년
이렇게
문제가 미래다.
미래가 건강한 거야. 꽤 많이 나오잖아.
아우, 그러려고.
한 번 좋잖아.
그거라도 해야지.
그치. 근데 그런 걸 좋아해요.
아, 벌써 나오는 거야?
수도까지 내려가면
내가 많이
화내지는 말라고.
아니, 그러면 물어보지.
몇 도야, 오늘?
오늘 지금 현재 오 도입니다.
오메.
아,
다행이다.
누구야?
오.
다리 한 바로.
오 도야.
헬도 좀 안 되는데.
어?
오!
공 안 치는 거 엄청난 시야를 보여줬는데.
네.
누가?
내가
그러니까 걔도 샤워 안 한대.
진짜. 인성이.
어, 이름이 샤워 안 한단다.
바로 오긴 하나?
와, 나이스!
회장의, 회장의 품위를 지키기에 말을 안 하겠지만.
무슨 경험을 하는데?
아, 이거 말하면
안 돼?
아, 오늘 평소 그거
항상 이렇게 하면 돼.
너무 다시
그래도 안 돼? 좀 살아난대.
오늘 이만큼
아니, 발톱을 안 깎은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고
그 맷집이 약해졌어, 발가락.
신경이 약해졌어?
어?
신경이 약해졌어?
옛날에
덮어놓고 안 했다니까.
누가
중호 때 그냥 안 했다니까.
너 뭔지 알아?
손가락 팔 조금
발 시려서.
아, 아,
피하고 방망이 더
그러겠지.
발가락 신경 완전 해결.
제발.
인사이드로 조금 밀어.
올해 올해
올해
인사이드로만 팍 밀어.
왠지 안 돼.
너무 작아지고.
발 꼭지 맞은다니까.
취업 오 일 전인가 육 일 전인가.
나 수요일까지 그랬어.
어?
그 절인데?
그때 내가 딱 반절.
또 아까
딱 공부한 반절 조금 넘게 본 거.
왼발.
어. 돌리와 반절 넘게 봤는데.
아, 골키퍼 뭐 이거.
한 이 주 정도?
열흘 한 열흘.
아니, 그러니까 한 이 주 좀, 이 주 조금 안 한 것 같은데.
다행이지.
그 격리 안 당했으면 다행이었지. 근데 재활병원 이 주 해서 나는 그냥 잘 쉬었더라.
오, 괜찮네.
오, 키가 킥이 진짜 좋다.
형준이가 산 거예요?
어. 아니, 내가 일요일날 신어봤어.
어, 이십 만 원.
근데 센터 컸어.
근데
지금 해야지.
그 아까라는.
왼발 아, 맞아가지고.
찍어서 붙였어? 찍어서 붙였어?
어, 십 대 오 느낌.
공지 뭐해?
확실히 코마에서 이 정도면 확실히
공수가 많이 준비가 된다.
오.
동우야 아빠 가, 아빠 가, 동우야 가.
네, 세상에.
동우야 가, 사이드, 동우야 사이드.
아, 한 골만 넣자.
뭔가 상해 이거는
그래도 성공.
성혁아 말해, 너 있다고 말해.
사이드!
승우야 콜.
어.
성혁아 있다고 말해, 너.
뭘 많이 좋아하잖아.
넌 바닥이라.
지하, 지하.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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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 피.
왜 저래?
그래서 포워드 못 차는데 국가 문제.
어. 됐다.
망한 것도 아니었어.
아, 오늘 너무 못했는데.
아니야, 내려가, 더 내려가.
저는
어,
위험해, 위험해.
그러니까 이게 이게 딱 그 면적이 넓은 데는 좀 못하는 거야.
아, 갈렸다, 갈렸어. 어? 아,
아, 너 지쳐갖고.
나 짜증나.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른
아이고, 이제 아홉 시에 있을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형들이 먼저 가버리시면 인사를 부담
이거는 놀 거 다 놀 때.
손이 하얀 거였어.
응, 수고하셨습니다.
너는 몇 년생이냐?
사람이 많았어.
아, 고생했어요.
사 년이나
남하고 똑같이 살라 그래.
평범하게 살려고.
너의 인생을 살아.
거의 이제 많이 남았죠.
솔로 꺼냈는데.
이미 죽었어요.
하나 더 있지?
이거 아닌 거 이거는 이건 청건이 거.
저희 승용이 형이 하나.
근데 이건 없었어.
내가
내가 뭐 처음 하는 사람 치고 제일 잘한다.
잠깐 세 시간 놀고 왔어.
쌤백이 제일 좋아.
고등학생 때 하다가 치다가 오랜만에
아, 추 씨.
신입생 사진 찍어야 돼. 신입생이지?
빨리 신입생 여기
저 본과 이 학년입니다.
신입생들
본과 이 학년이야? 야, 너, 나 너무 너 찍을래. 너는
예일.
우리 사진 찍어야 돼?
인스타에 올리자.
어? 네. 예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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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일.
야, 이름, 이름도 말해줘야지.
아, 본과 이 학년
인스타 아이디 알려줘.
예일 예일만 예일만.
네.
아.
또
네네. 선배장이요?
아니 난 죽으러 가야 돼. 나 들려야 돼?
왜요?
준혁이 형이랑
누가 이 학년? 도엽이 형 우리 몇 기야?
졸업하기 전에는 지금 모르지.
알아.
이십삼 기 맞습니다. 이십삼 기.
삼기야?
예.
이름.
네네.
오, 저거 뭐야? 뭐냐, 뭐냐.
다 하기 전에
뭐야, 저거 구독자?
그럴 수 있는?
뭐냐?
이름 모르는
이거 뭐야?
오른쪽이.
앵, 앵커.
코마 공식 인스타가 있어.
알았어.
이용했다고?
혼자만의 오피셜 일거야.
자주는 안 올라와요. 강지영이 형수는 많이 올라오고
나, 나, 내가, 내가 축구 나오면 한 번씩 올려주고 있어. 그래도 뭐냐, 성엽이 외웠어.
자주 안 올라와.
나 이제 잘 나오잖아.
이게 일량형이지.
까지.